오늘날 우리 사회에서 시급히 척결해야 할 병폐 가운데 하나가 그릇된 음주 문화 아닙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가정과 인생이 술 때문에 망가졌고 또 망가지고 있습니까? 해가 저문 뒤에 일어나는 범죄의 대부분은 과도한 음주로 인함이 아닙니까? 선진국 어느 나라에서 우리나라처럼 매일 인사불성이 되도록 술을 마시는 것을 당연시합니까? 이런 상황 속에서 만약 나의 음주가 누군가의 음주에 면죄부를 주어서 그가 일평생토록 술에서 벗어나지 못하도록 실족해 한다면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 내가 그 사람의 영적 생명을 해치는 범죄가 될 것입니다. 그보다는 차라리 바울처럼 영원히 술을 마시지 아니함으로 술로 인해 나 때문에 실족하는 사람이 단 한 사람도 없게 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바른 도리일 것입니다. 그동안 제게 술을 선물로 준 분들이 있었습니다. 외국에서 귀국하거나 여행 온 분들이 포도주를 보내준 것입니다. 그분들은 제가 포도주를 마신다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제 집을 방문하는 분들 가운데에서 선물용으로 필요하다든지 하는 식으로 용도가 있다는 분들에게 그 포도주들을 나누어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제가 저희 집을 찾는 손님들에게 평소 제가 집에서 즐겨 마시는 포도주를 선물한다는 헛소문도 나 있다고 합니다. 새신자반에서 말씀드렸듯이 저는 천구백팔십사 년 팔월 이일 새벽 두 시에 주님의 부르심을 받은 이후 지금까지 특히 포도주가 식생활의 일부가 되어 있는 스위스에서 삼 년 동안 살았으면서도 어떤 종류의 술이든 단 한 방울도 입에 댄 적이 없습니다.
젊은 시절 제가 삼십 대 중반에 이르기까지 술독에서 헤어나지 못하던 제 삶에 면죄부를 준 분들이 당시 모교회 목사님과 장로님들이었기 때문입니다. 목사님과 장로님들이 저와 대작을 하는 판에 겨우 이십 대인 제가 무얼 거리낄 게 있었겠습니까? 젊은 시절의 제가 만약 그때 그 목사님과 장로님들을 만나지 않았더라면 저는 훨씬 더 빨리 술독에서 벗어났을 것이요. 제 젊은 시절을 그렇게 허망하게 헛날려 버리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지금 목사인 제가 어떤 경우에라도 단 한 방울의 술이라도 입에 댄다면 예전의 저처럼 자신의 음주에 대해 갈등하던 누군가도 술을 먹는 제 모습을 보고 오히려 자신의 음주에 대해 당당하게 면죄부를 얻지 않겠습니까? 저는 제가 술을 마시지 않는다고 해서 어느 식사 자리에서든 그 자리에 동석한 분들의 반주까지 못하도록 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제가 따라 드리기도 합니다. 그날 그 시간 그 자리에 참석하고 있는 분들과의 접촉점을 확대하기 위함입니다. 그러나 어떤 경우에도 일절 제 입에 술을 대지 않는 것은 그 자리에 동석해 있는 누군가의 신앙을 지켜주기 위함입니다. 바울의 표현을 빌리자면 저로 인해 단 한 사람이라도 실족하는 일이 없게 하기 위함입니다. 교회의 힘은 예배당의 크기나 헌금의 액수가 아니라 거룩함에서 나온다고 했습니다. 오늘날 가는 곳마다 큰 예배당이 즐비하고 교회마다 교인의 수를 자랑하는 이 땅에서 교회가 세상을 새롭게 하지는 못하는 것은 교회를 이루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의 삶이 세상 사람들의 삶과 전혀 구별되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세상의 빛과 소금이어야 할 그리스도인들이 하고 싶은 것 다 하고 가지고 싶은 것 다 가지고 먹고 마시고 싶은 것 다 먹고 마시면서 어떻게 거룩한 교회를 이루어 이 세상을 새롭게 할 수 있겠습니까? 이천 년 전에 바울이 목숨을 걸고 전한 복음이 로마 제국을 새롭게 했던 것은 당시의 그리스도인들에게 금력과 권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그들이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교회를 이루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우리끼리 모여서 우리끼리 예배 드리고 우리끼리 은혜 받고 우리끼리 사랑하고 우리끼리 잘 먹고 잘 사는 것을 만족해 한다면, 그러지 않아도 온 세상에 교회 천지인 이 땅에 십일 년 전에 우리 교회가 또 세워질 당위성이 있었겠습니까? 세상을 새롭게 하시는 주님을 주인으로 모신 교회라면 이 혼탁한 세상에 대한 시대적 소명과 역사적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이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 교회를 창립한 백 주년 기념재단에 의해 우리 교회에 부여된 두 번째 소명이 한국 교회 미래를 향한 길닦기의 사명을 완수하는 것임을 잊지 마십시다. 그것은 만인을 포용하려는 열린 마음과 한 사람이라도 실족시키지 아니하려는 자기 절제의 거룩함으로만 가능합니다. 우리 모두 복음 안에서 한 사람이라도 더 많은 사람을 얻기 위해 바울처럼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습으로 살아가는 열린 마음을 지니십시다. 동시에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들의 믿음을 굳게 지켜주기 위해 일평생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 가운데에 단 한 사람이라도 우리로 인해 실족하는 사람이 없게끔 주님 안에서 자기 절제의 거룩함을 입으십시다. 비록 우리가 미천하고 부족하다 할지라도 결코 짧지 않은 손을 지니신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들어 한국 교회와 우리 사회의 미래를 새롭게 해 주실 것입니다.